하나씩 사는 거예요?
제가 만들었어요.
아, 직접 다 만드시. 어디에 농장에 있어요?
아니, 여기
구경하고 봤지만 이렇게 다양하게 화려하게 전시가 태극기 이렇게 두 단어는 어찌 보면 우리 한민족 또 대한민국 의미가 부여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살아가는 정신을 같이 갖고 있다. 따라서 그리고 과거급제를 해도 무궁화꽃을 어사화로 사용을 하고 우리 산림환경연구소에서 덕현이라는 품종을 또 내주시고 또 사진도 찍어서 SNS로 많이 올려주시고 그렇게 하면 좀 더 많은 도민들이 구경을 오지 않을까 무궁화 좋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양정기 산림환경연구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 노고에 기사를 다니면서 흉화를 참았습니다마는 이게 순수한 우리나라 무궁화 생화로 된 흉화는 오늘
둘, 셋.
상품 관광 상품 같은 거 조금 해가지고
예, 감사드립니다.
근데 여기 뭐 먹을 것도 다 해놨네.
학창시절 살던 거 사는 거 여기서부터는 이제 무궁화로 덕현이, 꼬마.
덕현이 그래서 덕현이 친구 같아. 좋아만 한 게 잘하다. 이런 거 이렇게 판매점 같은데.